이 마음은 절대로 물들지 않습니다. 안 그러면 번뇌망상에 내가 물든다고 생각하고 물들어 놓고 닦는다고. 이미 물든 거는 닦을 수가 없어요. <laughs> 진짜 상청정한 법을 닦으면은 더럽고 깨끗한 게 다 없어집니다. 더러워져도 물이 들어요, 안 들어요? <laughs> 더럽고 깨끗한 거 없는 법을 닦았는데 오염된 상태에서 자각을 하거나 알아차리거나 누굴 말을 듣고 벗어나면은 아, 벗어났다 이래버린다고. 벗어났다고 하는 순간 또 오염된 겁니다. 그거는 벗어난 게 아니라 그저 벗어난 데 또 오염된 겁니다. <laughs> 그것도 단계법이라고. 오염되지 않는 법을 내가 바로 낙차를 알면은 그 더러운 걸 없앨 필요가 없잖아. 더러운 게 곧 깨끗한 거지. 깨끗한 게 곧 더러운 거고 둘이 아니니까. 더럽고 깨끗함에도 물들지 않네. 그게 이제 우리의 본래 마음 자리라는 거고. 그래서 이게 어디로 달아나거나 생멸하는 물건이 아니라는 걸 내가 알지. 그래서 불안하지 않지. 법이 없어졌을까? 공부가 잘 안 될까? <laughs> 절대 오염되지 않는다는 걸 새기셔야 돼요. 마음에.